할렐루야. 구월 이십일 주일 오후 찬양 예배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laughs> 누가 보고 있는지 모르지만 할렐루야. 아멘. 어, 대면 예배로 드리는 예배여서 저희 함께 뭐 축복송을 좀 준비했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형제 안에서, 형제 안에서 주의 사랑을 보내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한 번 더 하실게요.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자매 안에서, 자매 안에서 주의 영광을 보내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한 번 더 하실까요? 주의 사랑으로 형제님들 보면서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형제 안에서, 형제 안에서 주의 영광을 보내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한 번 더 하실게요. 주의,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자매 안에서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자매 안에서 주의 영광을 보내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아멘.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은 주를 찬양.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은 주 찬양. 주의 인자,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은 주를 찬양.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은 주 찬양. 이름으로, 이름으로 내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내 손을 들리라 들리라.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은 주를 찬양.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은 주 찬양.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기뻐하리라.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원수가 나를 무너뜨리려고 내 마음에 속삭였네. 내 영이 깨어 넘어지지 않고 나의 믿음의 고백이 원수를 묶네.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기뻐하리라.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한 번 더 하실까요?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보혈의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한 번 더 하실게요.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신 주님. 내 맘을 활짝 주께 엽니다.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신 주님. 슬픔 대신, 슬픔 대신 희락을, 재 대신 화관을, 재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한 번 더 찬양하실까요? 내 손을 주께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마음을 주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한 번 더 내 손을 주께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마음을 주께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근심 대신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라
아멘. 이번 주에 제가 예레미야 말씀 계속적으로 묵상했는데요. 한번 같이 좀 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레미야 삼십이 장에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십팔 절에 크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이시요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이다. 십구 절에 주는 책략이 크시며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며 그의 길과 그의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이십일 절에 주께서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펴신 팔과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으로 인도하여 내시고 이십이 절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아멘.
어, 주 여호와께서 주께서 예레미야에게 은으로 밭을 사서 증인을 세우라 하셨습니다. 어, 빼앗긴 조국의 땅을 값을 주고 매매한다는 것이 소유가 없는 땅에 값을 치르는 일이었습니다. 멸망한 예레미, 어, 예루살렘 땅에다가 가, 땅을 산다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인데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땅을 회복하실 것이라는 약속을 하셨고 그에 대해서 미리 성취했습니다. 저희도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그 가운데서 미리 앞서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빼앗긴 조국의 땅을 값을 주고 매매하게 하시고 그리고 미리 자기의 소유가 되게 하시고 미래와 소망을 준비케 하신 그 놀라운 계획을 저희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어, 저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운 계획을 믿으며 코로나 이후의 삶을 어, 저희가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어리석어서 지금 코앞에 아버지 정말 바람만 보고 살아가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신 바 아버지 정말 저희에게 소유 없는 땅을 가지게 하시고 아버지 그 예루살렘 아버지 그 주인의 아버지 소유의 땅을 아버지 가지게 하심을 아버지 저희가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어리석음을 기억하시옵시고 아버지 저희의 아버지 정말 마이오피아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기 하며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놀라운 계획이 은혜와 비전교회와 그리고 저희의 삶과 아버지 저희 교회 가운데 아버지 목사님의 아버지 계획 가운데 아버지 그리고 저희 한국교회 가운데 아버지 있음을 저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마음을 아버지 기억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너지는 심령 가운데 아버지 회복하실 땅을 아버지 꿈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기 하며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기게 하시옵시고 아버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각자의 삶을 돌아봅니다. 어려웠습니까? 당황스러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정말 미래와 소망이 없어서 답답했습니까? 아버지 그 삶 가운데 아버지 희망을 아버지 품게 하시옵시고 아버지 저희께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아버지 교제하심으로 허락하셨던 아버지 그 계획하심을 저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아버지 예배드립니다. 예배 가운데 저희의 심령 가운데 아버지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오니 하나님 아버지만 믿고 따르며 아버지 정말 하나님 아버지 홍해를 건너는 그 믿음으로 아버지 나아갈 수 있게 하시옵시고 아버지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기 합니다. 예수님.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마음을 주께 활짝 엽니다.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손을 주께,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마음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마음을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제 대신 화관을,
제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저희 다 같이 눈을 감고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마음을 주께,
내 마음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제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한 번 더 기도하기 원합니다. 교회를 이끌어가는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저희가 다 같이 힘들어하고 지쳐할 때 아비 되시고 가장 되시는 목사님의 마음을 저희가 헤아리기 원합니다. 본인 스스로도 지치고 힘들 때도 스스로 격려하고 스스로 응원해서 앞자리에 나와야 되는 목사님의 마음을 위로하기 원합니다. 다 같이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한승도 목사님 아버지 기억하시옵소서. 아버지, 교회가 힘들고 나라가 힘들고 세상이 힘들어서 아버지 지쳐가는 그 가운데서도 스스로 힘을 내어서 아버지 공동체를 끌어가야 되는 아버지 목사의 마음을 아버지 헤아리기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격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기 아버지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 마음이 지치지 않게 항상 아버지 강하고 담대할 수 있게 아버지 힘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무엇 가운데도 마음 가운데 근심보다 아버지 희락과 화평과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자녀 한 목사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담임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준비하는 가운데 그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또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낮에 나와서 은비 아이스크림을 돌보는 가장의 마음, 그리고 수임을 기다리는 남궁 집사님의 마음을 헤아리길 원합니다. 한 교수님의 마음을 헤아리길 원합니다. 남 목사님의 마음을 헤아리길 원합니다. 저희 가운데서 더욱더 굳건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을 믿으며 저희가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축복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각 가정의 가장의 마음을 헤아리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점심 먹고 아버지 자기의 사업장을 돌보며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 아버지 손님이 오지 않는 아버지 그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자기의 사업장 속에서 자기의 직장에서 아버지 자기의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아버지 정말 어려운 마음 가운데서도 담대하고 아버지 지켜야 되는 그 가장들의 마음을 헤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의 건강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의 육신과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하나님 아버지 상한 심령을 바라봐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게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아버지 예배를 통하여서 그들이 새 힘을 얻어가는 아버지 그런 자녀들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붙들으시기 아버지 간절히 소원하오니 아버지 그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시옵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를 세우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붙들으시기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옵소서. 아버지 은혜와비전교회를 아버지 굳건히 세워주시옵소서. 저희가 더욱더 아버지 밝게 찬양하고 예배할 아버지 그날을 꿈꾸게 하여 주시옵소서.